I want you, I only want you, yeah. I only want you, I only want you to pull me closer. Pull me closer.
네, 안녕하세요. 가을우주입니다. 오늘은 우주의 벌크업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다뤄볼 부위는 바로 이두 근육입니다. 제가 팔 운동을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팔 근육을 정말 빨리 키우고 싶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간의 이야기와 최근 제가 정말 팔이 좋아지고 있는 걸 느끼고 있는데 어떤 운동으로 이두 운동을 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랭킹닭컴이 최근에 11주년을 맞이해서 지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7월 1일부터 7월 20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닭가슴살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또 경품 이벤트에도 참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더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많이 하면 좋아진다, 많이 해야지만 지금 내 팔은 성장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트 수도 되게 많이 하고 운동 시간도 되게 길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모든 부위 운동들을 다 그렇게 하듯이 이두 운동도 기본 운동에 좀 집중을 하자, 그런 생각으로 운동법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두 운동하면 기본 운동이 일단은 바벨 컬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바벨 컬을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계속 무게에 도전하고 되게 무거운 무게를 치려고도 하고 또 풀 가동 범위를 사용해서 전 구간을 좀 운동을 하려고 했고요. 그때 뭐 다른 운동들도 뭐 가슴 운동은 뭐 벤치프레스만 하고 스쿼트만 하고 데드리프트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두도 바벨 컬 하나만 한 거죠. 그래서 1년 동안 딱 보냈는데 되게 힘들었던 부분이 뭐냐면은 바벨 컬 중량이 잘 오르지가 않는 점, 계속 비슷한 중량을 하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그렇다고 무거운 무게를 들기에는 치팅을 너무 쓰는 것 같고 내가 통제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바벨 컬이 정말 기본 운동인 건 맞는데 언제까지 내가 40kg, 50kg 바벨 컬에서 머물러야 하나. 그러니까 그때도 그 생각은 있었어요. 점진적 과부하를 위해서는 무게를 점점 올려야 되는데 이건 무게를 잘 오르지도 않고 계속 그 자리에 멈춰 있으니까 아무리 내가 치팅을 쓰고 그렇게 해서 무게를 들었다 한들 그 다음에는 그 무게가 뭐 나한테 익숙해지는 무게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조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부위 운동들은 벤치프레스 같은 거는 중량도 잘 올랐고 스쿼트 같은 것도 중량이 되게 잘 올랐거든요. 그래서 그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바벨 컬이 좋은 운동이긴 한데 이게 중량을 올리는 게 정말 쉽지가 않구나, 그런 걸 좀 느끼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 그러다가 제가 1년 정도 전쯤이었나요? 그냥 우연히 그냥 문득 생각이 든 것 같아요. 바벨 컬보다 더 이두 운동을 더 잘 시킬 수 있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생각해낸 운동이 바로 undergrip pulldown이었어요. Undergrip pulldown으로 이두 운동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게 되었는데, 그 생각을 하게 된 배경이 뭐냐면은, 저희가 모든 운동을 기본 운동이라고 한다면은 단순 관절 운동이라기보다는 다중 관절, 그러니까 여러 가지 관절을 쓰면서 근육의 협응을 하면서 뭐 삼두 같은 거를 말을 하자면은 딥스 같은 거를 할 때도 어깨랑 팔꿈치 이렇게 같이 쓰잖아요. 그래서 삼두는 딥스로 이렇게 하니까 이거를 반대로 돌려서 undergrip으로 pulldown을 하게 되면은 이두에 자극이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 undergrip pulldown을 할 때 마지막 수축하는 이 자세가 뭔가 바벨 컬 자세랑도 똑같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 한번 undergrip pulldown으로 이두 운동을 한번 해볼까? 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2년 전인가? 2019년, 2020년? 그때도 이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하긴 했는데 뭔가 자극이 뭔가 시원찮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뭔가 자극도 잘 오는 것 같지도 않고 덤벨 curl, 바벨 컬을 해야지 자극이 잘 오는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별로인 것 같다 해서 그만뒀는데, 이제 그때보다 좀 더 내가 근육을 통제하면서 근육을 잘 쓰는 그런 어떤 숙련도가 높아진 것 같아서 아, 이거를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년 전쯤부터 이제 풀업 머신에서 하는 undergrip pulldown을 한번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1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자세가 바뀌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자극이 잘 오는 자세, 좀 더 이두 근육을 잘 쓰는 자세, 그런 걸로 계속 바꿔오다가 최근에 이제 거의 완성된 그런 자세가 나오게 되었는데 효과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삼두를 키우려고 한다면은 close grip 벤치프레스를 많이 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Close grip 벤치프레스가 다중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바벨 컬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고정해서 들면은 이 팔꿈치 관절만 쓰는 고립 운동식이고, 이 undergrip pulldown은 이 어깨랑 거의 등이랑 이 팔꿈치를 같이 쓰다 보니까 거의 다중관절 운동 느낌으로 좀 더 중량도 많이 들 수 있고, 그만큼 여러 근육의 도움을 받으니까 협응을 하면서 좀 더 그 이두 근육의 타겟도 잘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운동으로 되게 효과를 많이 받고 이두가 되게 볼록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되게 평평했다고 한다면은 요즘은 그렇게 포즈를 잡으면은 좀 더 이게 뽕긋하게 올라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나한테 효과가 좋고 진짜 계속 더 해봐야겠다. 그리고 중량도 되게 잘 올랐거든요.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하게 됐는데, 그리고 운동할 때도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좋고, 그리고 할 때 펌핑도 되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바벨 컬 할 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내가 계속 해봐야겠다. 계속 해보고 진짜로 좀 더 좋은 것 같으면은 영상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봐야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Undergrip pulldown으로 그렇게 운동하고 그 다음에 좀 고립 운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고립 운동은 제가 preacher curl machine을 정말 좋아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Preacher curl machine, 제가 유일하게 중량을 잘 치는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 저는 보통 50에서 60kg 정도로 preacher curl machine을 하고 딱 다른 운동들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기본 운동인 undergrip pulldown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preacher curl machine 하고, 그리고 요즘은 최근에 추가했는데 해머 컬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렇게 3개 정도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 수는 최대한 적게 하고 한 세트 한 세트 그 전에 했던 그 무게라든지 횟수를 뛰어넘는 거, 그것만 일단 무조건 집중하고 있어요. 한 세트만 해도 되니까. 그리고 한 세트가 이제 하고 있을 때, 아, 내가 지금 오늘은 이 한 세트의 모든 걸 건다, 그런 생각으로 하다가 힘들어서 힘이 빠질 때도 숨을 고르면서 계속 하려고 또 노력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팔이 되게 많이 이두가 되게 뽕긋해진 느낌이고요. 그리고 팔도 계속 그 사이즈를 잃지 않고 계속 굵어있는 느낌이라서 좀 더 해보고 더 멋진 팔을 이제 소개해드릴 수 있을 때 이 undergrip pulldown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의 이두 운동 변화 과정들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저는 진짜 팔이 굵어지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되게 다양하게 시도하면서 아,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운동이 뭘까, 그거를 계속 찾으면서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저에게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과정들이었고, 지금의 이런 방법으로 정립하기까지 되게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온 것 같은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저의 이런 경험과 과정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랭킹닭컴 11주년 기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저렴하게 닭가슴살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니까 쿠폰도 받고 경품 이벤트도 참여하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랭킹닭컴에서 이번에 11주년을 맞이하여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저렴하게 랭킹닭컴 닭가슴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한 팩당 900원에서 1000원대 상품이 많이 있어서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 11주년 기념으로 11% 할인 쿠폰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4만원 이상 구매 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닭가슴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랭킹닭컴 홈페이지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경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꼭 참여하셔서 경품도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거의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랭킹닭컴 제품들로만 단백질 섭취를 하면서 근육을 키워왔는데요. 확실히 먹기에도 편하고 가성비도 좋아서 제가 몇 년째 꾸준히 추천드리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지금 매일 4-5개의 식단을 하면서 몸을 만들고 있고 닭가슴살, 소고기, 돼지고기 등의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벌크업을 할 때 먹기 좋은 볶음밥 제품들도 있고 다이어트를 할 때 먹기 좋은 닭가슴살 제품들도 있으니 한번 꼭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랭킹닭컴 식단과 관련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But this time around I see it through a different lens. Now that we're standing in the sunlight, sunlight. Now that I'm looking into your eyes, it feels right. Yeah, we were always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 Now when I take a look around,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같이 뜨끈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baby, we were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But this time around I see it through a different lens. Now that we're standing in the sunlight, sunlight. Now that I'm looking into your eyes, it feels right. We were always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